그리스도 외엔 나를 둘 곳 없네.
샬롬, 복음의 빚진 자 최명준 목사의 푸른 초장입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성삼위 하나님의 특별한 위로와 소망이 가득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본 방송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은 물질은 들지 않지만 복음 선교 방송에 동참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강해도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오늘은 민수기 제2강으로 민수기 14장 1절에서 4절에 보면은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정탐하러 보냈던 정탐꾼들의 보고를 듣고 절망적인 상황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회중들은 울면서 원망하면서 뭐라고 하느냐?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아니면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께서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애굽으로 우리가 차라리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되는 것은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그들은 신명기 8장 7절에서 9절의 말씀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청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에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언약의 말씀의 지배를 받지 아니하고 어둡고 부정적인 불신앙, 즉 부정적 환경의 영향을 받은 결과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애굽 세상에서 나올 때의 장관은 바로 유다 지파로 오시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이지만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자 할 때는 그때의 장관, 그때의 지도자는 바로 나 자신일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민수기 14장 8절에서 9절에 정탐을 다녀온 여호수아와 갈렙의 신앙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땅을 인도하여 들이시고 우리에게 주시리라 하고 약속하신 것은, 약속하시고 또한 그것을 시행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9절에 보면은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여호와를 거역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걸어가며 또 그 땅에 있는 백성들이 아무리 크고 두려워 보이는 존재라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내가 해야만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우리에게서 우리의 먹이고 그들은 힘이 없는 자이고 우리는 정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거기에는 뭐냐면은 만군의 여호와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고백의 증거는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내가 믿고 있는 대상이 그 어떤 상황과 환경보다 더 강하신 분임을 믿을 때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3장 18절에 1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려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 아니냐? 이로 보건대 저희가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이 말씀에 비추어 보면 이스라엘 출애굽 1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은 불순종했기 때문인데 이는 곧 믿지 못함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순종은 불신앙과 같은 말입니다. 순종한다는 말은 믿으니까 순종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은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민수기 16장 1절 이하에 보면 고라 자손의 반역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이 고라 자손이 나중에 회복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먼저 엘리 제사장 때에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아벡 전투죠. 거기에서 빼앗겼던 하나님의 궤가 블레셋에서 돌아온 후로 70년 동안 아비나답의 집에 있게 되어집니다. 사무엘하 6장 3절에 보면 그들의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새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70년이냐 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자세히 좀 풀어보면 에벤에셀의 승리 때까지 20년이 지났고요. 사울의 통치하에 40년 동안 그대로 있었습니다. 다윗의 통치하에서 아비나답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옮겨오는 시점이 왕으로 즉위한 지 10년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70년이 됩니다.
자, 역대상 13장 3절에 보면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 역으로 메어드리지 못하고 치우쳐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 왕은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하자 기럇여아림 아비나답의 집에 있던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오고자 하나 그 과정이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게 되고 그 법궤를 만졌던 웃사가 죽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법궤를 옮기지 못하고 오벳에돔의 집에 두게 되어집니다. 민수기 4장 15절에 진영을 떠날 때에, 그러니까 성막을 이제 걷어서 다 걷어서 그렇게 옮길 때에 이런 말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거 법궤를 말합니다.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맬 것이며. 그러니까 법궤를 옮기는 데 있어서는 반드시 고핫 자손이 어깨에 메고서 옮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8절에 보면 너희는 고핫 족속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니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핫 족속의 지파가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되어지면은 법궤를 옮길 사람이 없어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법궤를 어깨에 메어 운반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자손은 고핫 자손입니다. 그런데 웃사의 죽음으로 다윗성에 가지 못한 채 임시로 법궤를 들였던 오벳에돔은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야곱의 넷째 아들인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라엘의 아들 고라의 후손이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16장 1절에 보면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라엘의 아들 고라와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들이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게 되고 민수기 26장 9절에서 11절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려 여호와께 반역할 때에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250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라는 여호와께 반역함으로 죽었지만 그 아들들은 죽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 그들은 배역한 조상들의 아픈 상처를 가지고 살았지만 그 사건이 오히려 그들에게는 큰 교훈으로 남게 됩니다. 그들은 단지파 지경인 레위인들에게 분할해준 땅인 가드림몬에 살았습니다. 그들에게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법궤를 운반하던 중 웃사가 죽게 되자 법궤를 운반하지 못하게 되고 그 법궤를 오벳에돔의 집에 보관하여 석 달을 있게 되는데 그 석 달 동안에 오벳에돔의 집에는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어집니다. 다윗 왕이 이제는 율법에 맞게 고핫 자손이 어깨에 메어 다윗성의 장막에 안치하게 되고 오벳에돔의 가족들은 성전의 문지와 같은 직분을 받고 봉사하게 되어집니다.
역대상 9장 19절에 보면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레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드는 일을 맡아 성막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같이 성전 문지기로 봉사하게 되어지고, 또 역대상 6장 33절에 보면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핫의 자손 중에 헤만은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고핫 자손은 6장 22절에 보면 그핫에게서 난 자는 곧 그 아들은 암미나답이요 그의 아들은 고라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오라고 기록되어 있는 바와 같이 고핫 자손은 그핫 자손과 같은 말입니다. 이들은 찬송하는 직무를 맡았는데 특별히 시편 42편 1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라는 말씀과 84편 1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라고 표현한 것을 보면 하나님의 증인 성전을 사랑하는 자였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들의 선조 고라의 반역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고 멀리 떨어진 곳에서 하나님을 사모하며 오랜 세월을 지내왔습니다. 이들 고라의 후손이 바로 오벳에돔인 것입니다. 역대상 26장 1절에서 5절에 보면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삽의 가문중 고레의 아들 므셀레마라. 므셀레마의 아들 중에 맏아들 스가랴와 둘째 여디야엘과 셋째 스바댜와 넷째 야드니엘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호하난과 일곱째 엘료호에내이며 또 오벳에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 넷째 사갈과 다섯째 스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올레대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벳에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라고 기록하는 것과 같이 오벳에돔은 바로 고라의 후손인 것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시간으로 고라 자손이 약 400년을 하나님 섬기기를 사모하며 살아오면서 지은 시 중에서 42편을 우리 함께 묵상하면서 그들의 아픔과 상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사모함의 절실함을 돌아보면서 나는 어떠한가, 이토록 절박한가, 절대적인 사모함이 있는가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42편 1절에서 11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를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육신의 생각으로 찾아갈 수 없는 곳, 은혜가 아니면 열려지지 않는 곳, 그리스도 예수 안에
주의 폭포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는도다.
하나님 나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은혜가 아니면 열려지지 않는 곳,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고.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께 주의 사랑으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